안녕하세요. 나만좋음됐서유의 손소희입니다. 오늘은 그 전에 제가 업사이클 카메라를 했던 그 필름로그에 이제 드디어 사진을 현상을 하러 왔습니다. 지금 가는 길인데요. 이제 필름로그에 도착했습니다. 와, 본점은 처음인데요. 안녕하세요. 저 필름 현상 좀 하려고요.
네. 이전에 필름로그 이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?
아, 네, 이거 업사이클 카메라.
현상 스캔 서비스는 처음 이용해 보시는 건가요?
네.
혹시 여기 안에 있는 것도 함께 맡겨주시는 건가요?
네. 다 말리긴 한 것 같은데 empty 돼 있으면 말린 것 같죠?
다 촬영하시고 나신 이후에 위인 소리 들렸죠?
네. 네.
네, 그럼 됐습니다.
아, 그 업사이클 카메라는 카메라도 같이 돌려주시는 거 맞나요?
업사이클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일회용 카메라처럼 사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. 가져오시면 현상이랑 일반 스캔까지 모두 진행이 되고 있지만 바디는 저희가 수거를 해서 다시 또 다른 구매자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 만약에 필요하시면 다시 드릴 수는 있습니다.
그때 제가 수업 받기로는 다시 돌려주신다고 들었어가지고.
만약에 필요하시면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어요.
아,
근데 현상이랑 일반 스캔은 이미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하단에 있는 스티커를 일부 찢어서 드려야 되는데 괜찮으실까요?
아, 네네.
네. 가위로 오려드릴게요.
네.
사진으로.
<laughs> 그럼 저 구경 좀 하고 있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는 이제 선정된 사진을 받으러 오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저는 지금 필름로그에 맡긴 현상 사진이 인화가 돼가지고 그거를 지금 찾으러 가는 길이에요. 솔직히 맡긴 지 좀 됐고 스캔 번호는 이미 디지털로는 다 나왔는데 이제 실물 46 사이즈 사진이랑 필름을 아직 못 받아가지고 그거를 이제서야 좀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후, 숨이 차네요. 짠! 오늘도 도착한 필름로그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저 그 필름이랑 현상 맡긴 거 인화 사진 찾으려고 왔어요.
맡겨주실 때 현상 필름 수령하는 걸로 하셨나요?
네네.
아니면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천서유요.
천서유님이요.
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짠. 제가 현상한 사진들. 이건 집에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. 필름 진짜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옛날엔 이런 거 구경하는 재미 있었는데. 이게 아니고 이렇게였나? 이렇게 뭐 나왔는지도 이렇게 보여주네요. 몇 개 또 실패했지만 마음에 드는 사진도 꽤 건졌다는. 아, 이게 진짜 디지털로 스캔된 거 볼 때랑 또 이렇게 인화해서 볼 때랑 또 느낌이 다르네요. 나 진짜 하늘 찍은 거는 다 마음에 들어. 예. 저의 하늘 컬렉션. <laughs> 하늘 컬렉션. 나름의 감성샷. 발 한 짝 내놓고 찍기. <laughs> 나 여기 보면.
이렇게 고양이가 있단 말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눈이 딱 찰칵하려는 그 찰나에 탁 쳐다봐가지고 딱 눈 마주치게 딱 찍혔어. 헷. 정말 필름 사진은 밝은 데서 찍어야 합니다. 하여튼 이렇게 필름로그의 대장정이 <laughs> 마무리가 되었어요. 뭐 마무리까지라기엔 앞으로도 계속 할 거지만 앞으로도 가끔씩 또 필름 출사 나갈 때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